안녕하세요. 대전의 아들 세종의 빛 더끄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. 지금 대전에 가고 있습니다. 세종시 호수공원에서 버스킹 했었을 때 베이스를 담당하셨던 형이 있어요. 점심을 같이 하자고 해서 대전에 가는 길입니다.
You look at me like I'm crazy when I shut my feelings out. You look at me like I'm different. Still you stay cause you feel something real. Get so lost in my moments. Doesn't mean I don't need you.
아, 왜 이렇게 심장이 철렁하지?
I, I, I fell in love with your colors.
<laughs> 아, 이렇게 돌아다닐 때가 아닌데.
They kinda tell me what I'm thinking. I fell in love with the way we are and the way we lose it. There's something different about us and the reason why we stay, stay.
잘 지내셨어요, 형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이거 민근 형 차예요?
어, 어.
와, 이거 대박이다. 이거 무슨, 이거 뭐 카니발이에요?
응, 응. 이번에 full change 돼서 나와가지고 그 공기청정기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
아, 이거는, 이거는 뭐예요? 와.
에어백 터지면 사람 죽겠어.
아, 네네네, 그러네. 여기, 그쵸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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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와, 여기가 옛날에, 예, 그, 어, 진짜 막 구석이 있었는데, 와.
옛날에 저쪽에 작은 카페 있었어. 맞아, 맞아, 맞아. 응. 아, 안녕하세요. 두 사람요? 큐알코드 하는 법도 이제 다 알아냈어?
네. <laughs> 건우 형도 전화 오셨었어요. 지난번에 지에스엠도 그때 다들 아쉬웠나 봐요.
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더끄의 감싸는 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마스크 꼭 써주시고요. 더끄티비 밴드 이름을 맞추시는 분께는 제가 사 인 커피 상품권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뭘까요? 더끄스틱 나오세요. 와우, 오, 열혈 구독자시네. 반갑습니다. 나오세요. 네, 모든 국민이 좋아하는 커피 상품권 네 명치입니다. 네, 여기요. 네, 맥심인데요. 네, 상당히 맛있어요, 이거. 네, 아실 거예요, 다들. 눈부신 내 마음이. 우리 시민분들 매월마다 이렇게 버스킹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? 너무 좋죠? 네, 근데 돈 많이 들어가요. <laughs> 여기 이렇게 같이 해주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서 어, 차 할부금 갚는 데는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제가 후원을 받고 싶은데 후원을 받으면 안 돼서 네, 직접적으로 이제 제가 못 받아요. 저도 이제 별풍선 받고 막 슈퍼챗 받고 리액션 하고 싶은데, 자, 이쯤에서 팬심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나는 더끄티비 구독자다. 와, 오, 이렇게 반이나? 진짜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더끄티비. 네. 혹시 여기 버스킹 때문에 가장 멀리서 오신 분 있으세요? 어디? 어디요? 한 분씩 얘기하세요. 대구? 대구. 난 대구보다 더 멀다. 울산? 울산? 울산 어디 있어요? 울산보다 더 머심 어디예요? 에? 진주? 진주가 더 멀어요? 울산이 더 멀어요? 진주가 더 멀어요? 오케이. 자, 진주분 나오세요. 현대자동차에서 협찬은 한 거 아니고요. 제가 협찬했어요. 응. 하나는 아반떼, 하나는 그랜저 미니어처예요. 뭐 가져가시겠어요? 그랜저. 하나씩밖에 준비를 못 해가지고요. 미안해요, 친구. 친구 미안해요. 네. <laughs> 나는 더끄티비 최연소 구독자다. 몇 살이에요? 열네 살이에요. 열네 살보다 더 어리다. 몇 살이에요? 다섯 살? 다섯 살 나오세요. 다섯 살 나오세요. 네, 야 싫대. <laughs> 나도 싫어. 어. 그러면은 <laughs> 마지막으로 한번. 난 최연장자 구독자다. 칠십에서 팔십. 칠십 대, 팔십 대 혹시 계신가요? 이번에는요, 시민분들이 이제 노래를 좀 해보는 시간인데요. 지난주 리허설 할 때도 비가 오더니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날짜를 이렇게.
근데 그때는 뭐 변수적인 상황이었으니까.
김치가 전 진짜 정갈하게 이렇게 말아서 나왔던 그 기억이 있어요. 잘 먹겠습니다.
네.
여기가 이제 수침교잖아요, 그쵸?
응, 응.
여기 왼쪽이 이제 유등마을이고.
잘 안 해?
제가 여기 유등마을 살았었거든요.
다른 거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약 오백 미터 앞 한밭 톨게이트입니다.
기름이 지금 별로 없는데 이거 갈 수 있나? 세종까지? 기름 넣는데 없나 여기? 이거 갈 수 있는 거야? 아, 이렇게까지 차 타본 적이 없는데 어떡하지? 야, 큰일 났는데 이거? 아, 주유소 없, 없는 것 같다 형들. 이거 어떡하냐? 이거 정속주행 해야겠다 형들. 엘피지? 아우, 다행이다. 아우 씨. 아우, 큰일 날 뻔했네. 아우, 다행이다. <laughs> 아, 형들 감사합니다. 나 형들 덕이야 이거. 기름 좀 넣을게요.
네, 나와주세요.
진료가 끝났습니다. 주위 손잡이를 감아주십시오.
이 주를 타야 되는데 차를 모시고 다니네. 모시고 다녀. 아 진짜 죽다 살아났다 형들. 아 마음이 이렇게 편할 수가 없네. 기름 가득 넣었으니까 이걸로 한 이십 일은 타야 되는데 어디 돌아다니면 안 되겠다. 제가 그 시험 준비할 때 어디 안 돌아다니니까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제가 탄 적이 있었거든요. 지금 그렇게 타야 돼 차. <laughs> 돌아왔고요. 점심하고 디저트까지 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형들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또 봐요. 아 형들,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에요. 핸드폰을 지금 열어봤는데 나 기분 상했어. 나 기분 많이 상했어 지금.